연말 파티를 하러 왔습니다.
Little town of Bethlehem, how still we see thee lie. Above thy deep and dreamless sleep, the silent stars go by.
Train number five hundred eighty-six, departing for Yongsan at fourteen nine, is now approaching platform three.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safety line.
여기 남친 구함 이런 거. 일단 일단 조건은 당신들의 행운을 결정한 포춘 쿠키.
후추쿠키? 우와.
하나씩.
집에서 갖고 온 거야?
어. 포춘 쿠키.
뭐라고?
근데 별로인 거야. 뭐야?
일상 속에서 기쁨을 찾으래. 야, 너네 일상 속에서 기쁨을 찾으세요.
난 스스로를 믿으래.
아, 내 친구들이 기쁨인 걸 알고 또 어떡해.
뒤에 영어 됐어. Believe in yourself.
너 영어 좋아해? 아니, 너 사대주의야?
어? 야, 감동이다. 나 진짜 미치겠다.
Find joy in your ordinary moment of life.
내년부터는 좋겠는데? 너 영어 좋아해? <laughs> 야, 야, 너 뭐래?
너 사대주의야? 너 중국 좋아해?
너 재능이 다양하니까. 야, 이거 진짜 예쁘다.
맛있다. 큰일 났다.
이런 거 해도 돼?
뭐야?
우와, 대박. 너 새로 쿠키 만들었어? 아니야. 쿠키는 아니고 뭐 별건 아니야. 근데 만드는데 틀을 이렇게 해가지고.
왜요? 너 트리쿠키였어?
응.
난 뭐지?
바나나. 어, 맞아. 야, 너도 틀이야?
야, 다 트리네.
야, 우와. 야, 틀이 너무 짜증나는데?
나 앞머리 깔까? 나 앞머리 까고 다니까 이제.
다시 내려봐. 살짝만 넘는 것 같아. 내려.
내려?
왜 지금 넌 뭐야?
야, 너 완전 쿨 톤이다.
엥? 진짜?
나 완전 웜 톤 같이 나온다.
근데 너 완전 웜 톤이야.
아니야, 너 여름cool.
너 쿨 톤이야? 너 여름cool이래? 거짓말.
봄warm이랑 여름cool 섞였어.
내가 진짜. 너.
오늘은 제 중학교 일 학년 때 친구들이랑 연말 파티를 하러 왔습니다. 연말 파티라고 하고 그냥 끝없, 끝없이 쉼없이 먹는 날인데요. 일단 친구들 네 명이랑 같이 이제 케이크 포장하러, 아니, 테이크아웃 하러 갈 거예요. 저희가 예약을 해놨다고 해가지고 그런 다음에 여기 서진이네 집에 가서 친구들 두 명이랑 더 모여가지고 파티를 할 거예요.
야, 이건 어때? 아니야.
바나나다, 바나나.
B. 바나나.
아차, 아차 산로.
C.
제가 이거 어제 저희가 원래 쓸모있는 선물을 하기로 해가지고 슈펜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만 원이면 할 것 같아서 들어갔는데 만 원이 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 거 샀어요. 따뜻해 보이죠? 근데 제 친구들이 약간 별로 따뜻하면 됐죠 뭐.
별로라고는 안 했어. 얼마냐고 물어보고 그래.
너 말고 최서진은 일 층 내려가서 주문할 때 쓰, 쓰고 가지 말라고 했잖아. 아, 전 귀여워요? 전 귀여운 것 같네요.
넌 원래 귀엽지.
어, 꺼줘, 꺼줘. 끄, 끄자. 끌게요, 이제. 제 친구 집이 안산이거든요. 마계 안산. 그래서 마계에 갑니다. 진심 살 거야?
귀여워.
안산에.
엄청 깜짝거린다.
아이, 헐, 트리 있어. 안녕하세요. 야, 여진아. 여진아.
안녕하세요.
네.
요게 이제 광어고요. 옆에 있는 게 광어 지느러미, 방어, 우럭.
양이 얼마 없네.
소짜리야.
잘했다.
미안해, 소 아니야? 소 아니야? 그냥 하나 근데 맞지?
Thank you. 이거 블루레몬 하이볼입니다.
이강이
광어.
이거
음.
먹어.
음.
자전거 타고 가다가
아, 맞아. 뭐? 안산에서. 그건 몰라. 안산에서 나, 나 술
택시 불러. 약간 취했어. 나 밥 하나만 더.
야, 야, 이만큼 나 안 먹는다고. 얼음 녹아서 그래. 얼음 녹았어. 야, 얼음 들어있는 거 무슨 똑같은데.
와, 진짜 가영 진짜 최고다. 야, 야. 엄마 집에 가. 키즈카페 엄마 같다. 아니니? 야, 그
여러분, 하여튼 이거 제가 다 먹었고요.
야, 그냥 시켜.
지금 친구들이 집에 가서 크리스마스니까 조명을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하여튼 이제 친구네 집에 갈 거예요. 크리스마스다, 크리스마스.
아직 멀었어, 미안. 아직 사 일 남았어.
우리 크리스마스 파티 시작합니다. 안녕. 야, 먹자, 가자.
야, 근데 있잖아.
나도 쌤 있는 거야, 씨. 나도 쌤 있는 거라고. 아니, 나 진짜 쌤 있는 거라고, 나도. 얘네 다이소에서 급하게 갔다 오네? 근데 쌤 있는 거야. 이가영이랑 최선이. 야, 진짜 쌤 있.
야, 얘, 얘.
나 일 번인데?
야, 진짜.
다시, 다시. 꾸겨.
이게 섞어, 섞어, 근데 이게 낭만이야.
일 번이야. 내가 가, 가져가는 거. 어, 네. 헐, 나 또 일 번이야. 어, 또 일 번이야. 미친 거 아니야?
아, 왜? 야, 두 명? 그럼 안 되지.
야, 에바야.
야,
나 일 번이야.
야, 너. 야, 잠깐만.
야, 나 일 번이야.
야, 나도 나 밟았어. 아니잖아.
나 일 번이야.
야, 야, 다시 뭐야?
아니,
나도야. 나도야, 나도야.
나 아니긴 하네. 한 명씩.
나, 그럼 저는 민선이 건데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종이로 포장을 했네.
야.
음.
인형오리?
어머!
와, 귀엽다.
야, 우리 벌 받은 것 같아.
야, 야, 니네 서로 그랬어. 어머, 보상 처리!
야, 야, 풀어보세요.
왜냐면 얘네가 끝났어.
나는 귀여운.
와, 귀엽다.
우와. 설마 오늘 산 거야?
어.
아, 나 친언니 이거 고를 때 내가 이거 고르지 말라 그랬는데. 이거 진짜 뭐야?
서진이. 귀여워.
야, 귀여워. 조끼야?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엽지 않아? 야, 귀엽지 않아?
귀여워. 권현징.
하나, 둘, 셋.
권현징. 왜? 나 좋아? 야, 우리 좋아, 그치?
근데 난 좋은데? 야, 진짜 좋은 거야.
완전 실용성 있는 거야.
인생.
그리고 내가 완전 좋아하는 거야.
아니야, 핸드크림? 뭔데? 봐봐, 봐봐.
근데 이거
봐봐.
아, 빨리 봐봐.
야, 야, 근데 이거 좋아. 이거 이거 진짜 야, 이거 좋아.
야, 이거 좋아. 야, 좋다.
이거 고가야.
야, 이거 진짜 좋아.
여러분, 여러분, 근데 진짜 시원해.
이거
이거 시원한.
어, 오케이.
다음.
뜯어볼게요.
야, 근데 너 진짜 성심성의껏 했다.
아, 나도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나 진짜 좋은 거 같아.
예쁘다. 봐봐, 진심으로 했어.
오.
야, 지금 따뜻해 이거.
안녕하세요.
잘했다.
누가 이 선물의 주인이 될지는 아직 몰라요.
이거 아까 썼던 거잖아.
당신이 이 선물을 받게 된다면 누구든 기쁠 겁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칫솔입니다. 칫솔계의 에르메스. 당신이 뽐내고 싶을 때 이 칫솔을 써주세요. 행운의 주인공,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아, 뭐야, 왜 감동적이게 했어?
언니가 너 뭐야?
오늘 당신이 행복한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어요.
네.
앞으로 내년
To 누군가에게. 마트에서 한 번쯤 보고 궁금했을 이것.
마트냐?
나는 그랬음. 내 돈, <laughs> 내 돈 내산하기 아까운 이것을 당신께 선물합니다.
뭐야, 마트야.
팍팍한 당신의 일상에 선물이 되길.
안 할게!
이거 젤리다.
야, 안 할게! 야, 잠깐만, 내 변명 좀. 안 할게. 근데 진짜 난 궁금했어.
알았어.
뭔데 궁금한 거야?
야, 괜찮지?
야, 뭔데?
야, 괜찮지? 야, 괜찮지?
흰색인데?
뭐야?
난 좋아. 괜찮지?
뭔데?
너무 좋은데? 궁금했어. 쌈장 아니야. 미안한데 쌈장 아니야. 이거 맵싹 치즈 소스랑 치즈 소스야.
야, 나 한번.
야, 야 잠깐만. 너 김영서 너 지금 저거 사고 우리 후레쉬랑 조끼 뭐라고 하냐?
야,
야, 우리 겨울용품인데.
야, 우리 개욕먹었어.
야, 야,
솔직히, 야, 솔직히 이게 훨씬 해? 야, 야, 좋대. 야, 이게 나, 이게 나. 나, 난 이거. 야, 그래, 이게 훨씬 야, 야, 우리들 야, 너.
난 이게 나. 야, 궁금하잖아. 야, 근데 왜냐면 니네가 택 떼고 만약에 top ten 거라고 했으면 믿었어.
야, 거란 말이지.
그래. 됐다.
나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
아, 버섯 집어 먹었네.
감성. 어머, 어머.
야, 뭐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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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